네, 안녕하세요. 저는 통합과학을 담당하는 정명성 강사입니다. 어, 저는 그 대부분의 수업을 대치동에서 수업을 하고 있고요. 딱 토요일 이 시간, 이 시간에만 제가 토요일 날 일곱 시부터 열 시까지만 동탄에서 해요. 왜냐하면 제가 동탄에서 수업한 지 한 이천십육 년부터 현재까지 계속 인연이 이어지는 바람에 지금도 하고 있어요. 사실 그 대치동에서도 계속 수업 시간을 달라고 하는데 제가 토요일 요 시간만은 킵해놓고 <laughs> 동탄만 하고 있습니다. 어, 반송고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반송고가 과거에 비해서 엄청 난이도가 올라갔어요. 과학이. 일단은 이천십팔 년도에 처음으로 통합과학이 실시가 됐고요. 그때까지만 해도 사실 이천십팔, 이천십구 년도에는 그렇게 많이 안 어려웠어요. 근데 점점 점점 학생들의 실력도 높아지고 그리고 문제 난이도도 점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사실 이게 지금 통합과학의 추세이긴 해요. 그래서 난이도가 상승하고 있는 시기인데 일단은 전체가 통합과학이 어, 일 단원, 대단원 말씀드리면 일 단원과 그 다음에 이 단원, 그리고 세 번째 삼 단원, 그리고 네 번째 사 단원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근데 일 학기 진도는 일, 이 단원에 해당하는 부분이 나가고요. 그리고 삼, 사 단원은 이 학기 부분입니다. 그러면 지금 그 통합과학에서 그래도 조금 난이도가 어려운 부분은 어디냐면 맨 처음에 일 단원 초창기 부분에 그 우주 빅뱅이 나와요. 그래서 그 부분이 약간 생소하죠. 왜냐하면 별의 진화 과정도 중학교 때 배우지 않았던 과정이라서 그 부분이 좀 생소하고 용어가 좀 어렵고 그리고 핵반응이 좀 일어나요. 그래서 그 부분에서 학생들이 좀 이해를 하고 암기를 조금 많이 해야 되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파트에서 화학 부분도 나와요. 근데 사실상 화학은요, 약간 이쪽에 이제 선행을 한 학생들이 좀 많이 있어요. 여기는. 그래서 의외로 화학을 어려워하는 학생도 있지만 문과 성향은 좀 어려워해요. 근데 이과 성향은 그래도 화학을 그렇게 어려워하지는 않아요. 여기 파트에서 화학은 많이 안 어려워요. 그렇지만 이 학기에서 좀 어려워져요. 그래서 이번 중간고사 시험 범위는 여기 파트고요. 그 다음에 기말고사 시험 범위는 여기 이 단원인데 여기가 어려운 부분이 어디냐면 역학이 들어가요. 그게 이제 역학적 시스템이라고 해서 물리 역학이거든요. 근데 여기를 여학생들이 너무너무 싫어해요. 그리고 남학생들은 되게 좋아하고 열심히 해요. 그러니까 완전 호불호가 달라지면서 이때 사실 일 학기 때 요 일 단원, 이 단원을 합산해서 일 등급이 나오는 거거든요. 그런데 대부분은 중간고사 시험 범위가 여기까지라서 중간고사 시험 범위는 그래도 난이도가 한 중상 정도로 쉽게 쉽게 약간 내요. 근데 기말 때 난이도가 엄청 올라가요. 요때.
이 역학적 시스템에 해당하는 게 난이도가 어려운 문제들이 진짜 해마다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저희는 고이 문제, 고삼 문제 수준까지도 해야 돼요. 어려운 문제는. 그러면 이제 중간고사는 좀 잘 봤지만 기말고사 때 폭망하면 등급이 안 나오죠. 그래서 요거를 다 쉬울 때 다 맞고, 이건 어려우니까 어려운 문제 다 맞고, 그 다음에 쉬운 문제는 실수하면 안 되고, 그래야지만 일 등급이 나와요. 그런데 이제 삼 단원에 해당하는 부분부터 좀 어려워져요. 이제 이 학기 진도거든요. 이 학기 진도는 일 학기 때보다 조금 더 많이 어려워져요. 여기 파트에서 화학 부분이 들어가는데 그 화학 부분에 산화환원 파트랑 그 다음에 중화반응 파트가 있어요. 근데 여기 파트는요, 화원에서 킬러 파트예요. 화원은 이 학년 때 배웁니다. 근데 그거를 살짝 내려가지고 가져온 게 통합과학에서 약간 쉽게 가져왔지만 문제를 기출할 때에는 선생님들께서 어, 문제 수준을 또 높여가지고 고이 문제 수준으로 내세요. 그러니까 여기가 좀 어렵고요. 당연히 문과 성향의 학생들은 정말 어려워합니다. 하지만 이과 성향의 학생들은 화학 부분이고 그래도 좀 나름 재밌고요. 여기 이온수 계산하고 뭐 이제 여기서 산화환원 중화 반응에서 화학 반응식이 엄청 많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좀 재밌어하는 학생들은 여기가 또 문제가 또 잘 풀리고 그래서 괜찮아 해요, 여기는. 그런데 이제 사 단원에 해당하는 파트에서 또 뭐가 어렵냐면 전기 에너지가 나옵니다. 이것도 물리죠. 그러니까 전기 에너지를 생산해내서 그걸 수송하는 과정에서 계산하는 문제들이 많이 출제가 되고요. 그리고 이제 변압기, 그래서 전압을 바꾸는 뭐 이런 것도 계산하는 문제가 또 많이 나와요. 그래서 어, 삼, 사 단원은 전반적으로 조금 어렵습니다. 근데 이제 그 작년 같은 경우 반송고는 자, 요거는 조금 난이도가 쉬웠어요. 평이했고. 그러다가 역학에서 올라가요. 난이도가 올라갔죠. 여기서 살짝 다운되지만 다운되더라도요. 어, 어려워요, 원래. 근데 이때 열일곱 명 정도가 만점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반송고가. 그러면 여기 어려운 파트거든요. 그래도 이남, 여기 파트가. 근데도 열일곱 명이 만점이 나왔다는 소리는 아, 굉장히 실력이 높아졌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지금 반송고 학생들도 상위권 학생들은 굉장히 잘합니다. 그러니까 중하위권 학생들 말고 상위권의 경쟁이 엄청 치열해졌어요. 요새는 이 일, 이 등급하고 삼, 사 등급 그 갭이 엄청 높아졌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느 정도 내가 상위권 안에 들어야지만 대학을 갈 수가 있어요. 현실적으로. 그러니까 기를 쓰고 그 상위권 안으로 진입하려고 하셔야 돼요. 일 학년 중간고사 때부터. 그래서 쭉쭉쭉 그 내신 관리를 해놓아야, 해놔야지만 수시로 대학을 가기가 힘, 좀 좁습니다. 왜냐하면 이 학년 때 올라가면 더 어렵거든요.
난이도가 확 올라가요. 일 학년 때 배우는 통합과학은요, 약간 교양 수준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물화생지 원으로 본격적으로 들어가면 아, 진짜 어려워집니다. 이게 이과생들 정말 공부 열심히 해야 돼요. 이과로 진로를 가려는 학생이 더 많거든요. 요즘은 다 이과로 진로를 다 결정하는 추세이기 때문에 정말 힘듭니다. 지금 수학하고 과학은요, 점수 진짜 잘 따놓으셔야 돼요. 그리고 나서 전기 파트에서 확 올라갑니다. 이때. 그래서 지금 난이도를 보시면 이런 식으로 점점 발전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때 요 중간고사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무조건 만점이 목표입니다. 만점을 받아놔야지 나머지가 보험 드러나, 들어놓은 거랑 똑같아요. 그래야지만 여기에서 내가 조금만 실수하더라도 어렵게 출제가 되면 다들 어렵거든요. 근데 쉽게 출제되는 부분을 나 혼자 그냥 계속 틀렸다. 아, 그러면 일 등을 못, 가, 못 가져갑니다. 근데 지금 여기 동탄 지역은요, 일 학년 학생이 여기 지금 삼백삼십여 명 정도 돼요. 그 반송구가. 그러면 일 등급 가져갈 수 있는 인원은 여기 안에 사 퍼센트 안에 들어야지 가져갈 수 있거든요. 그렇다면 대략적으로 한 열세 명 정도가 일 등급 가져가는 거예요. 근데 대치동은 어떠냐면 많으면 이백칠십 명, 진짜 적으면 이백이십 명이에요. 엄청 적어요. 그러면 여덟 명이나 열한 명이거든요. 가져가는 인원이. 그러면 여기 지금 동탄 지역은요, 그래도 열세 명, 그 두 명이 더 많다는 건 진짜 장난 아니게 좋은 거예요. 그 두 명 안에 또 더 높아지게 되면 내가 그 안에 들어갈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기 때문에 열세 명 정도면 진짜 많은 겁니다. 다른 지역은 그 정도로 안 나와요. 무조건 그 안에 길을 쓰고 들어가야 되는데 사실 되게 어려워요. 이 등급 초반 하는 학생들도 못하는 학생이 절대 아니거든요. 그냥 내가 하나 좀 실수해서 하나 더 틀리거나 내가 기역, 니은, 디귿 중에 잠깐, 잠깐 뭐 이렇게 조, 조는 건 아니지만 약간 내가 딴 생각을 한다든지 집중하지 못했다든지 아니면 착각했다든지 그러면 그냥 바로 나가거든요. 근데 그런 게 어려운 문제가 아니에요. 쉬운 문제예요. 근데 쉬운 문제에서 실수를 하면 굉장히 치명적입니다. 근데 일 학년 때 일 등급 가져갈 수 있는 인원이 요만큼 되는데 이 학년으로 올라가면요, 이제 자기가 선택을 해요. 물화생지 영역 중에서 뭐 세 과목을 선택하든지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면 이걸 생각하셔야 돼요. 수학과 과학을 잘하는 학생들의 게임이에요. 이과 진로는. 문과는 또 문과 학생들끼리 게, 게임이고 싸움인데 문과 성향의 학생은 문과 과목을 잘하고 이과 성향의 학생은 이과 과목을 잘해요. 그러면 이과 과목의 학생들은 물화생지 영역들 중에서 내가 잘하는 과목이 확 드러나요. 나는 일 학년 때는 잘 몰랐는데 이 학년 때 되니까 물리가 더 너무 잘하고 물리 점수 따기가 너무 쉽고 남학생들이 좀 그래요.
왜냐하면 물리는 약간 직관력이 필요하거든요. 그러니까 뭐 이렇게 되게 세세하게 단계적으로 막 풀어야 되고 이런 게 없어요, 물리는. 근데 화학이나 생명과학은요, 그 단계가 딱딱딱딱 맞아야 돼요. 그래서 그 과정이 도출돼서 계산을 한다든지 이런 게 있거든요. 하지만 그림만 보고 내가 대충 수, 수식을 딱 세워서 그걸 계산하는 게 물리 파트예요. 그러니까 남학생들은 사실 꼼꼼하지 않잖아요. 약간 덜렁대잖아요. 암기하는 거 되게 싫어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학생들은 물리가 더 편한 거예요. 하지만 여학생들은요, 이 과정을 보여줘야 돼요. 얘네들은 약간 내가 왜 이렇게 해야 되는지 접근해야지 이게 이해가 돼야지만 문제가 풀리거든요. 이걸 안 보여주면 그냥 이게 왜 맞는지 계속 계속 자기가 질문을 해야 되고 그게 해결되지 않, 안 넘어가요. 그래서 음, 물리를 선택하는 학생들은 주로 남학생들이 이렇게 직관력을 이용해서 하고, 여학생들은 좀 꼼꼼하고 약간 체계적으로 좀 보여줘야 되고 그런 걸 좀 좋아하는 게 이게 약간 좀 달라져요. 그래서 이 학년 때 되면 여학생들은 화학이랑 생명과학을 주로 많이 선택하는 케이스가 많고요. 그 다음에 남학생들은 물리나 화학을 선택하는 케이스가 좀 많아요. 그리고 암기하는 거 진짜 싫어하는 남학생들은 진짜 아무리 해도 암기 <laughs> 진짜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일 등급을 놓쳐요, 남학생들은. 그래서 이제 이 학년으로 올라가면 인원수가요, 전체 인원수에서 더 줄어들어요. 그러면 그냥 계산하기 편하게 절반으로 가져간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그러면 여섯 명, 일곱 명이에요. 다른 학교 대치동은요, 네 명, 다섯 명이에요. 일 등급 인원. 그러니까 엄청 그래도 여기는 일 등급 가져갈 수 있는 많은 거예요. 그 안에 들어가는 게 그래도 내가 일 학년 때 일 등급 딸 수 있는 인원이 제일 많구나. 그때를 놓치지 말자. 그런 각오를 다지고 해야 돼요. 대학 가는 거 정말 쉽지 않습니다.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어요. 왜냐하면 상위권은요, 진짜 열심히 잘하거든요. 엄청 뛰어난 학생이 많아요. 근데 그 갭이 더 심해지고 있는 상황이죠. 일단 반송고는 한 이제 코로나 이후에 서답형이 없어졌습니다. 그러니까 모두 객관식이에요. 그래서 사실 찍기 좋아하는 학생은 좋죠. <laughs> 하지만 어 이제 올해 어떻게 될지는 모르지만 그래도 그냥 그 추세를 계속 가져가시지 않을까 싶어요. 계속해서 이제 코로나 이후에 다 객관식으로 내시더라고요. 한 스물일곱 문제 정도로 백 점 만점 기준입니다. 일주일에 세 시간 선생님께서 수업하시고 나머지 한 시간은 과학탐구 실험인데 이거는 어차피 실험, 시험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수행평가니까 이거는 본인이 꼼꼼하게 잘 챙기면 되고요. 이제 중간고사, 기말고사를 보는 건 통합과학이에요.
그런데 그 지금 제가 사 페이지, 오 페이지, 지금 이게 기출문제거든요. 반송고에. 한번 좀 비교를 해보시라고 제가 해놓은 거예요. 이천십구 년도 문제와 이천이십이 년도 문제. 보시면 그림이 비슷합니다. 지금 이게 우주 빅뱅의 증거 자료에 해당하는 그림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그림 자료가 비슷한 게 엄청 많이 출제가 돼요. 그 말은 무슨 뜻이냐? 아, 중요한 부분은 정해져 있구나. 그러니까 계속 반복적으로 기출이 되는 거구나. 그래서 지금 똑같은 자료들이 엄청 많습니다. 지금 그림 자료, 그래프 자료, 그리고 물어보는 내용 자체도요. 당연히 그거와 관련된 개념이 훨씬 더 많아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그걸 대비해야 되겠죠. 지금 그 오 페이지에서도 보시면 이천이십 년도 기출, 이천이십일 년도 기출, 별의 진화 과정이에요. 별의 진화 과정의 그 그림에 해당하는 거 다 똑같은 문제예요. 그리고 대신에 이천이십일 년도에서는 나라는 그 그림에서 조금 더 세부적인 내용들을 추가한 것뿐이지 사실은 같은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밑에 있는 이천십구 년도 기출, 이천이십일 년도 기출, 이거 지금 화학 문제죠. 주기율표예요. 무조건 주기율표 자료는 나옵니다. 그래서 표자를 주고서 해석하게 하는 문제, 이런 기본적인 문제들은 당연히 무조건 출제가 되고 있고요. 지금 모두 다 반복적으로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육 페이지에서 보시면 이제 하나 좀 고난이도 문제가 작년에 기출됐던 게 그 바로 왼쪽에 오 번 문제 있죠? 그 오 번 제가 이천이십일 년도 기출 중 가장 고난이도라고 써놓은 거. 그게 이제 약간 수능형이긴 해요. 그러니까 수능형이는 무슨 뜻이냐면 그 보기에 해당하는 그 위에 자료에 네모 박스 있잖아요. 그 네모 박스 자료가 요즘은 이제 이런 식으로 출제가 되고 있는 게 이제 수능형인데, 그러니까 이제 주기율표의 성질을 물어보는데 조금 생각을 할 수 있게끔 물어보는 문제들이죠. 그리고 이천이십 년도, 이천이십일 년도 지금 여기는 이제 마지막 신소재 파트고요. 이제 물리 영역인데 여기는 이제 그냥 암기만 하는 파트예요. 그러니까 그래프 자료가 똑같은 게 나왔어요. 지금 대부분은 다 중요한 문제들이 이런 식으로 비슷하게 계속해서 변형해서 내십니다. 그럼 당연히 저희들은 연습을 그렇게 해야 되겠죠. 그래서 어, 계속해서 이제 저는 반송고를 많이 맡아왔으니까 자료들이 계속해서 쌓여있고 그런 문제들을 계속해서 제공을 해줄 예정이고요. 그리고 이제 수업 방식은 당연히 개념이 제일 최고입니다. 개념을 암기를 안 하면 어떤 문제가 나와도 뭐 응용이 된 문제든 아니면 단순하게 개념 기출 문제든 그런 것들은 실수하면 치명적인데 다 맞아야 되는 문제들, 이런 것들은 다 개념에서 출제를 하세요. 그래서 개념에 대한 거를 일단 진도로 나가고, 개념 확인 테스트로 저는 오엑스 단답형 무조건 봅니다. 학생들 되게 헷갈려 하거든요. 정말 오엑스 단답형 정말 쉬운 개념이에요.
근데 평균이 한 뭐 육십 점, 칠십 점 이래요, 학생들이. 그러다 보니까 꼼꼼하게 공부 안 하는 학생들은 어, 점수가 좋지 않을 수밖에 없고요. 그래서 테스트 결과 보고 다음 주에 또 삼십 분 일찍 와서 재시험 봐야 돼요. 점수가 나쁘면. 하지만 뭐 점수가 높으면 재시험 보지 않습니다. 이제 틀린 것만 좀 잘 챙겨가면 되고, 그리고 고난이도 문제도 테스트를 봐야 돼요. 그래서 고이, 고이 문제, 고삼 문제도 모두 다 변형해서 기출문제에 해당하는 것들 다 테스트 볼 거고요. 점점 점점 진도를 나갈수록 난이도는 계속해서 올려가는 그런 문제 유형들로 테스트 볼 거예요. 어, 그리고 이제 시험 결과나 과제물 이런 것들도, 어, 다 어머님들께 결과물들이 이제 전송되고요. 뭐 스쿨링 앱을 설치하시면 훨씬 더 자세한 내용을 볼 수 있고요. 그래서 그렇게 진행이 될 거고 안내가 다 나갈 겁니다. 어, 과제물 같은 경우도 한, 한 번에 내줄 때 제가 한 백 문제 정도는 내줘요. 그리고 반드시 자기 출판사, 학교 출판사 문제만 풀지 않습니다. 이 시중에 나와 있는 모든 출판사 문제를 다 푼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우리는 어떤 문제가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다 접해봐야 되거든요. 근데 국영수에 비해서 과학은요, 내가 열심히 노력을 잘하면 점수 따기 좋은 과목입니다. 그래서 놓치면 안 돼요. 그리고 일 등급 인원도 일 학기, 일 학년 때 제일 많아요. 그래서 그 부분을 좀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항상 제가 촬영하거든요, 그 수업을. 그래서 만약에 복습하고 싶다 그러면 그런 학생들은 제가 따로 영상 보내줍니다. 어, 아니면 물론 당연히 이제 결석한 학생들도 보내주긴 보내줘요. 근데 복습을 원하는 학생들이 꽤 돼요. 그래서 이제 학생들이 내가 야, 너 진짜 봐, 보냐? <laughs> 본대요, 집에 가서. 그래서 제가 다 보내줘요. 그리고 막 개인적으로 요청하는 애들도 되게 많아요. 그래서 저는 그냥 다 찍습니다. 찍어서 보내줍니다. 어, 저는 육 회 수업이고요. 그러니까 육 회라는 건 다섯 번의 어, 정규 수업과 한 번의 직전 대비 수업이 있어요. 직전 대비는 시험 전날에 부를 거고, 이제 시험 스케줄이 나오면 그때그때마다 변경은 됩니다. 그래서 이제 반송고 학생들하고 계속해서 어, 약속해가지고 그 시간에 부르는 거예요. 네, 그래서 지금 언제가 개강일이 될지는 아직 잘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지금 학교에서 일정이 아직 안 올라온 걸로, 혹시 올라왔나요? 중간고사 일정 언제예요? 사월 이십구일이에요? 아, 이십오일부터? 아, 사월 이십오일? 아, 그러면 이제 그거에 맞춰서 제가, 예, 개강을 할 거예요. 그러면 아마 학, 학원에서 안내 문자 나갈 겁니다. 네, 그래서 통합과학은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얼마나 꼼꼼하냐, 얼마나, 어, 실수를 안 하냐, 그리고 내가 얼마나 암기를 잘했냐. 이 세 가지를 잡는 게 좋은 점수가 나올 수 있습니다. 사실 내신은 암기적인 요소가 많습니다. 그걸 좀 가져가셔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저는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